곽종근 관련된 거야.
아, 곽종근이요? 아, 예, 곽종근.
정말 중요한 거야. 다들 놓치고 있는 이야기. 예전에 가짜 변호사들을 많이 보냈잖아요.
네. 네.
이화영한테 가짜 변호사 보냈지.
예, 예.
그 다음에 누구한테도 보냈냐면 나한테도 보냈지.
예.
그 다음에 다 보내요.
아, 예.
가짜 변호사를.
예.
동태 감시하려고. 다 보낸단 말이야.
예. 네.
이번에 곽종근 변호사 세 명이 동시에 사임을 했어요.
예.
뭐? 녹취록 터지고.
그러니까요.
동시에 사임했어. 그러면 곽종근은 낙동강 오리알 된 거야, 안 된 거예요?
낙동강 오리알이죠.
완전 낙동강 오리알 된 거 아니겠어요?
예. 예, 예.
그 다음에 이 사람이 변호사비 있어, 없어?
없죠.
그래서 제가 변호사를 보내주기로 했습니다.
아, 그래요?
예.
와, 예.
제가 유동규 변호사를, 변호사님, 곽종근 변호 좀 해주십시오.
예. 네.
저처럼 옛날처럼, 옛날에 저처럼 속아서 저럴 수 있으니까 변호사님 접견 가서 무료 변론하겠다.
네. 네. 네.